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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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라이였어. 개또라이였어요. 야, 걔 있잖아. 진짜 키스 못하더라? 이러는 거야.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꿈여우박스.
너네도 내가 남친 생기면은 서운할 거야? 나 근데 활동하는 중에 있었던 적 있는데. <laughs> 지금은 없으니까 공개할 수 있지. 많이 서운할 거야? 왜 서운하지? 남친이랑 논다고 막 방송 안 하고 영상 안 올리고 하는 것만 아니면 서운하지 않다. 저는 오히려 약간 반대여가지고 여기서 최초로 고백을 하자면 저는 유튜브 한다고 관심을 1도 안 주고 연락 하나도 안 하고 그러다가 차였거든요. <laughs> 겁나 일중독이어가지고 일만 겁나 하고 연락 하나도 안 하다가 차였어요. <laughs> 그래서 만약에 다시 생긴다고 해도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 나 사실 진짜 일중독이고 그럴 시간도 없다. 내가 저번에 방송에서 첫 남친 썰을 풀었었던 거 기억나? 그때 그 남친에 대한 재밌는 게 하나 떠올랐어. <laughs> 키스를 굉장히 못하는 그 첫 남친 그 친구가 헤어진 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제가 짧고 굵게 한마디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친구가 아마도 중학교 2학년 때 사귀어서 중학교 3학년 때 헤어졌던 것 같아요. 약간 둘이서 되게 알콩달콩 귀엽게 사귀었었어요. 그 친구가 키가 굉장히 작아가지고 나랑 별 차이가 안 날 정도였거든? 그래서 생긴 것도 귀엽고 사귄 것도 되게 귀엽게 사귀었었어요. 약간 그때 처음으로 커플 가방을 같이 메고 다녔단 말이야. 그 커플 가방이 뭐냐면 되게 인형이 달려있는 인형의 그 등을 열면은 지퍼에 열려가지고 그 안에 손 이렇게 꾸역꾸역 들어있는 진짜 개창피한 인형 가방이란 말이야. 정확하게 미피 가방 치면 아마 나올 거야. 미피 가방. 그거를 주황색하고 파란색하고 하나씩 들고 다녔어. 왜냐면 그때 당시 최애 컬러가 나는 파란색이고 걘 주황색이었거든. 그래가지고 그렇게 가방을 커플로 인형 가방을 들고 다녔던 정말 뽀짝한 시절이었어요. 그러고 아무튼 어떻게 헤어졌는지까지는 사실 기억이 잘 안 나고, 아무튼 헤어지고 나서 몇 년이 흐른 거야. 그래가지고 성인이 되고 나서 저의 친한 친구, 절친한, 지금은 연락을 안 하는 친구가 있는데 저의 친구하고 만났다는 거예요. 그 친구하고. 그래가지고 너가 걔를 왜 만나? 뭐 이랬더니 그냥 오랜만에 친구로 연락이 와가지고 한번 만났다. 뭐 너랑은 사귀었던 사이지만 나랑도 친구였으니까 한번 만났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렇구나. <laughs> 그래 막 이렇게 했는데 무슨 일이 있었냐 물어봤더니 걔가 자꾸 내 얘기를 한대. <laughs> 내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얘기하냐면 아는 여우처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성인이에요.
지금은 그 중학교 2학년 3학년 때 그 옛날 싸이월드 인터넷 소설 갬성이 아니고 성인이야. 20대 초반이야. 그러니까 나는 나한테 직접 얘기한 게 아니고 내 친구한테 나의 얘기를 전달해달라고 막 얘기를 했대. 어떤 얘기를 했냐면 군대를 다녀왔는데 뭔가 아련한 기억이 난대. 나에 대한 모든 것만 기억을 잃어버렸대. <laughs> 그래서 집에 있는 주황색 미피 가방만 보면 슬픈 생각이 난다는 거야. <laughs> 그러면서 내 친구한테 너 이 가방이 뭔지 알아? 막 이러면서 막 진지하게 물어봤다는 거야. 가방 들고 나와가지고. <laughs> 진짜 미친 거 아니야? 그래서 기억 상실에 걸린 것 같대. 사람이 너무 큰 스트레스를 받으면 기억에서 잊혀지는데 누군가가 내 머릿속에서 지워진 것 같대. 막 그러면서 그 얘기를 겁나 했대. 난 그런 사람이 실존하는 줄 몰랐고. 정말 역대급이었어. 내 첫 번째 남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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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라이였어. 개또라이였어요. 정말 내가 지어낸 게 아니라 나도 듣고 너무 충격이었어. 이게 진짜 10년 전에 들었는데도 너무 충격이었는데 지금도 너무 충격이거든? 아 진짜 나 근데 살면서 만난 다른 사람들은 잘 생각이 안 나는데 걔는 너무 계속 생각이 나는 거야. 왜냐면은 처음 남자친구기도 했고 너무 또라이 같은 애여가지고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걔랑 커플 핸드폰을 했었거든? 핸드폰이 커플은 아닌데 그냥 각자 자기 핸드폰을 같은 스티커로 겁나 범벅을 해놓고 그렇게 하는 게 그때 당시 유행이었어. 그때 그 친구와 함께 꾸몄던 그 아이의 핸드폰을 지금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언젠가 한번 켜가지고 제가 인증샷 올리도록 할게요. <laughs> 그러니까 막 이게 개통 다 이게 핸드폰 바꿀 때 내가 뺏어서 가지고 있어. 아, 나 이것까지 얘기하고 싶은데 이거는 약간 수위 조절이 필요할 것 같아서 지금 고민 중인 게 하나 있거든? 진짜 마지막 첫남친 썰의 마지막 보충 썰로 제가 아까 얘기했던 그 친했던 친구하고 최근에 본의 아니게 손절을 했어요. 내 호생 역대급인 친구가 하나 있었어. 정말 어릴 때부터 친했던 친구인데 그 친구가 그 첫남친하고 사귀었을 당시의 친구였거든요. 정말 정말 나는 평생 이해가 안 될 것 같은 그런 일이 하나 있었는데 나 빼놓고 그 둘이서 만났다고 했잖아요. 근데 나한테 갑자기 그러는 거야. 야, 걔 있잖아. 진짜 키스 못하더라? 이러는 거야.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그랬더니 뭐라는지 알아요? 너가 하도 못한다고 해가지고 너무 궁금해서 한번 해봤대. 이게 말이 돼? <laughs> 맞아, 이렇게 쓰면 개연성 없다고 욕먹어. 아니 근데 내가 진짜 몇 달 전이었어도 그래도 친구니까 썰을 풀진 않았을 거야. 근데 난 그때 당시부터 지금까지 단 한순간도 그거를 이해를 못하겠는 거야. 그래서 아니 걔랑 키스를 왜 해? <laughs> 너 걔랑 사귀어? 그랬더니 아니래. 그냥 너가 너무 하도 그래서 궁금해서 해봤대. 어? 진짜 뇌정지. 그러더니 나한테 그 얘기까지 했어. 원래 내가 먼저 좋아했대. <laughs> 여러분 놀랍게도 성인 때 얘기입니다. 지금 대화하는 내용이 성인 때 얘기입니다. 나 중학교 때 내가 먼저 걔 좋아했었어. 근데 너네 둘이 사귄 거야. 막 이러는 거야. 나 몰랐어. 뭐 말을 하지 그랬어. 나 몰랐지. 막 이랬는데 그 친구가 약간 그 친구였거든? 내가 그랬잖아. 첫 남친 썰 풀 때. 그때 당시에는 약간 둘이 있는 거 어색하고 싫어가지고 꼭 친구 껴서 만날 때였다고. 그때 꼭 끼는 친구였어. 그 친구가. 근데 그 친구가 나보다 걔를 먼저 좋아했대. 아니 근데 다 떠나서 어떻게 기억상실 얘기를 듣고 걔랑 키스를 해볼 수가 있지? <laughs> 취향이 기억상실인 듯. <laughs> 네가 걔 펜싱 못한다고 하길래 내가 가서 발라줬잖아. 그리고 내가 걔랑 먼저 펜싱하고 싶었어. <laughs> 지금은 다른 이유로 그 친구와 손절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썰을 풀어봤고요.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